인과의 법칙에 의해서 이 세상의 실체를 바꾸는 그 삶을 살도록 하는 것입니다. 그것이 바로 마귀의 전략인 것입니다. 그래야만이 자신들의 통치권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우리는 깨어나야 합니다. 여러분, 나라가 임하옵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. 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비밀입니까? 우리는 새 차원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. 지금 우리가 타락하고 하나님의 영이 떠남으로 육신의 눈이 밝아져서 우리는 몸의 종노릇하는 삶을 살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하나님의 영이 임함으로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짐으로 우리의 혼이